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스틴TV입니다. 오늘은 제가 브롤러 핵꿀팁 2탄 바로 스파이크를 해보도록 하겠는데요. 네, 저번에 커브볼이 방송에서 아니죠. 따뜻한 햇살이 방송에서 나와버렸죠. 그 다음날에 바로 커브볼이 떠버려가지고 제가 좀 늦은 오늘의 핵꿀팁 2탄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브롤러 핵꿀팁 2탄 스파이크잖아요. 지금 초대가 왔는데, 네, 초대 수락하고, 네, 오늘은 제가 저번에 셸리편에 쉘쇼크를 내가 못 보여드렸더라고요, 제가. 그래가지고 이제부터는 스타파워 두 개를 다 어떻게 잘 쓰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 개만 하는 게 아니고 두 개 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네, 지금 따뜻한 햇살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운티가 아니고 이 친구는 네, showdown에서 좋죠? 솔로 showdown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따뜻한 햇살을 솔로 showdown에서 쓰는 게 좋은 이유가 피가 없을 때 자힐할 수도 있고 상대를 농락잼으로 네, 농락해버릴 수도 있죠. 이게 그냥 가는 길목에다 놔버리면은 상대가 갈 곳이 없어요. 저 스파이크 말렙이기 때문에 이렇게 공격이 높은 거지, 말렙 아니면은 별로 공격력이 높지 않아가지고 체력도 낮아가지고 파이퍼 두 방 컷 날 수도 있어요. 보세요. 두 방 컷 나죠? 자, 파이퍼한테 그냥 져버리고, 네, 이렇게 낮으시면 안 됩니다. 낮으면 이렇게 금방 죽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부터 이렇게 죽지 않는 방법을, 저만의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상자가 아니고 플레이어를 노리면 돼요. 플레이어를 먼저 노리세요. 상자가 아니라. 이렇게 궁극기 채워주는 것도 좋은 방법이고요. 두 방 때리고 빠져서 한 대 더 때려주고, 홀트가 안 맞네요. 오케이. 홀트 맞고 또 맞고 한 대만 더. 아, 이거 여기 상자 있어가지고. 아이고. 오케이. 한 방 컷 나버리죠. 부시체크도 해주고, 하나, 둘, 셋. 자, 이제 레온이 오는데 저기로 가네요. 빨리 좀 까줘라, 상자야. 이게 초반에 상자를 많이 얻어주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뭐 세네 개면 좋기 충분합니다. 티밍, 티밍. 티밍하면 안 좋을 것 같은데. 아, 나 까라고? Thank you? 진짜 티밍 맞는 것 같은데 저분은? 티밍. 셸리? 셸리는 가. 우리 전설끼리 티밍할 거야.
니가 뭔데 어디서 전설들의 티밍에 끼려고 해. 기본 캐릭터가. 뭐 셸리가 좋기는 좋은데 셸리가 껴버리면 배신할 확률이 엄청 높아져요. 두세 명끼리만 티밍하는 게 좋고, 그러니까 강한 친구들은 비추천이죠. 레온한테 줄게요. 레온이 한 개 안 먹네요. 이게 진짜 티밍 맞나 본데요. 티밍 맞죠? 크로다, 크로다. 크로 티밍. 전설 티밍, 티밍. 아, 죽었네요. 까비인데. 까비다, 이거, 여러분. 저희가 티밍을 해버린 이상 지금 비비 아무것도 못하죠. 오케이. 그래도 레온이 죽였으니까 레온이 두 개 먹어주고, 레온이 1등이거든요. 저희 티밍이고, 쏴버리면 끝나거든요. 지금 비비 쪽으로 갈 거예요. 저게 비비 쪽으로 갑니다. 알아서. 자, 길막을 막아주면 되고, 그냥 포기했죠. 네, 이렇게 순수히 죽어주겠습니다. 어차피 못 이기기 때문에 이렇게 티밍을 하는 방법도 좋은데 배신당하지 않게 거리를 충분히 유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바로 다음 판 가보도록 하죠. 네, 제가 보기에는 이제 다음 판은 칼이 될 것 같은데 칼이 아직 8렙이고 스타파워도 없죠, 당연히. 그렇기 때문에 다음 편까지 올라가는 시간은 좀 걸릴 것 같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레온 조심 견제. 오케이. 또 있네. 아, 레온 왜 이렇게 천지. 불. 불 조심. 불은 항상 조심해야 돼요. 그래서 불 조심이거든요. 그 위로 튀어주죠. 아, 다이노 있네. 아, 이거 위험한데. 아. 이렇게 한 번 이기고 두 번 져버리죠. 아, 그래도 내려가진 않았네요. 딱 500개라서 지금 괜찮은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네, 아직 네, 한 판 더 해야겠죠? 네, 왜냐면 아직 제가 제대로 보여드린 게 별로 없으니까. 자, 지금 부시 여기 누가 숨어 있습니다. 100번. 엘프리모 있죠? 끝까지 쫓아옵니다. 그냥 예방접종 같은 걸로 그냥 피해 주시면 되고, 뿌리 모기 전에 까가지고 튀어주고, 이제부터는 약간 견제만 해주시면 돼요. 견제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원거리에서. 이런 식으로. 오케이. 로봇 끌렸죠? 그리고 로봇에 끌리면 망하고요. 솔로 쇼도 하면서요. 상대 이때 득템해주는 겁니다. 아직 셸리거든요. 크로 점프하는 모습 멋있죠?
크로우가 저기 있죠? 한 개짜리가 점프를 하네. 저렇게. 못 맞춰. 역시 크로우 에임이 안 좋네요, 저분은. 혹시 저분이 저 채널 시청자였다면은 네, 죄송합니다. 밴드에이드죠. 밴드에이드 이제 다음 주 수요일날쯤 너프 될 건데, 제가 사실 오늘 업데이트가 되는 줄 알았는데 아쉽게 오늘은 아니더라고요. 오케이, 개꿀. 나이스죠? 저희는 로봇에 그냥 신경 끄시면 되고, 그냥 적한테만 관심 보시면 돼요. 셸리, 셸리, 밴드죠? 어쩐지 너무 많이 덤비더라. 다 티가 납니다, 여러분. 이렇게 가가지고 들어가서 괜찮아, 힐해주니까. 에휴, 궁도 못 써보고 그냥 죽어버리는 우리 셸리를 보셨습니다, 여러분들이. 아, 로봇 나 쪽으로 끌면 망하는데. 오케이, 나 아니다. 프리모 14개. 잠시만요. 14개는 저거 아닌데, 여러분. 질 것 같은데요. 프리모가 독가스로 들어갔기 때문에 이때 3만 컷 때려주고, 그냥 궁수로 들어간 다음에 한 번 더 때려주면은 그냥 이겨버립니다. 지금 따뜻했을 때문에 힐도 되거든요. 지금 1개 대 11개 이거 이길 것 같나요? 한방 컷 나 버리죠. 10개 이상 먹으면은 스파이크까지 다 맞으면 공격이 많이 넘어갑니다. 그때 13,300 데미지 보셨죠? 그때 썸네일에서 그 영상에서 보셨을 거예요. 네, 스파이크 레온 조합 있잖아요. 거기서 네, 스파이크의 레전드 데미지 영상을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럼 바로 커브볼로 넘어가 보죠. 일단 커브볼은 바운티 같은 원거리에서 좋아요. 너 따뜻한 햇살이 근거리면은 네, 커브볼은 원거리입니다. 그러니까 특별히 여기서 좋아요. 해볼게요, 한번. 커브볼 잘 장착됐나 볼게요. 잘 장착됐죠? 이렇게 벽 뒤에 있는 친구들도 그냥 사거리가 다 버리기 때문에 저렇게 메카크로도 잡고 지금 니타도 잡죠? 자, 위쪽에서 이렇게 올라가지고 두방컷 내버리고 그냥 바로 3kill 해가지고 우리가 역대급으로 이기고 있거든요. 제가 여기 몰래 숨어있으면은 애들이 눈치를 못 채가지고 제가 이렇게 가가지고 그냥 하나 둘 셋 때려버리면 그냥 이겨주는 클래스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메카크로 지금 장난하고 있는데 두방컷 나고 들어갔다가 옆쪽에 와서 그냥 하나 둘 때려주면은 안 죽네요. 그래도 저 혼자 3kill을 했기 때문에 이 정도면 충분히 만족할 가치가 있고요. 네, 두 명 죽이고 그냥 자기가 죽는 거는 오히려 손해가 아니고 이득도 아닙니다. 그냥 똑같은 거고, 한 명이나 아예 안 죽고 그냥 죽었을 경우 엄청난 손해를 일으키지만 5명 이상 죽였을 때는, 아니 3명 이상 죽였을 때는 이득이죠. 이렇게 하면은 니타 그냥 죽고, 어이쿠, 파이퍼 죽을 뻔했다. 곰탱이. 곰탱이를 못 봤지? 파이퍼가? 시력이 안, 오, 니타가 날, 아, 죽였네요. 아, 니타가 약간 벽에 걸쳐서 공격할 수 있는 능력이 뛰어나더라고요. 아, 약간 늦게 점프했죠? 오케이, nice 2kill. 커브볼의 레전드 짝짝 그죠? 양약, 양약. 이게 한 번 쫙 하고 또 한 번 쫙 해가지고 쫙 쫙 한 다음에 마지막에 스트라이크 해가지고 이겨버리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아, 색깔 지금 여기로 오죠. 오케이, 커브볼 멀리서도 그냥 다 맞아버리고 메카크로 나 노리고 있고 노린재네. 어이쿠, 죽어버리고. 오케이, 커브볼 데미지 쏜살같이 메카크로 까마고 오늘 까마고기 먹겠죠? 까마고기 먹었죠? 까마고 고기 먹었어요. 오케이, 완전 동물대전쟁인데요 이거 완전. 오케이. <clears throat> 네, 이렇게 해가지고요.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네, 이렇게 해서 스파이크 커브볼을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네, 이제 커브볼 갖고서 브롤볼을 돌려보도록 하겠는데요. 브롤볼은 과연 어떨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롤볼도 원거리 캐릭터가 쓸모가 있더라고요 최근에. 옛날에는 다 셸리, 엘프리모 이런 친구들만 했는데 요즘에 원거리도 꽤 쓰이는 편입니다. 프랭크보다 그냥 발리죠. 데미지가 그냥 짭짤하게 들어갑니다. 짭조름해요. 간장보다 짭조름합니다. 채소. 그냥 이렇게 죽어버리고 그냥 다이노 뚫어버립니다. 이렇게 벽 뒤에 있어도. 이거는 이제 이거 진짜 내가 괜히 공격만 했다가 이렇게 죽어요. 수비도 좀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아, 자꾸 미스네요. 야, 엘프리모 저걸 또 뛰어넘네요. 와, 지금 장난 아니거든요. 비비 뭐죠? 아, 잠수. 아, 오케이, 괜찮아요. 느리게 만들었고 데미지 들어가죠. 쏜살같이 <clears throat> 560씩 들어가니까 든든해요. 아, 프랭크 사망. 아, 이거 아까 아닌데. 이건 아니죠. 이번 판 아니었어요. 그냥 제가 보기에는 브롤볼을 권장은 안 한 편이고 그냥 내 바운티가 최강인 것 같습니다. 스파이크 커브볼은요. 네, 이 스파이크가요. 지금 가시 하나당 공격력이 지금 만렙으로 쳐가지고 얼마나 하면요. 지금 맞춰볼게요. 안 맞아지는데 지금 672네요. <clears throat> 아우, 자꾸 가래가 끼는데 672가 6개 맞아버리면 6리 3600 셸리보다 높은 겁니다. 공격력이 불보다도 높아요. 그냥 다 맞으면은. 크로우 사망, 커브볼의 위력 개꿀이죠. 이쪽에 누가 있죠? 아, 이렇게 있어요. 항상 이러니까 조심해야 돼요. 너 이제 죽었다 이제. 와, 살았네. 오케이, 파이퍼 에임 그렇죠. 그리고 또 죽어버리고. 와, 까마고 하얀색 까마고기 멋있는데 이걸 맞추네요.
오케이, 아, 로사. 마지막에 궁 쓰면 되는데 아깝이죠. 자, 9대7로 이기고 있죠. 지금 크로우가 나대고 있는데 크로우 그냥 근접해서 그냥 쏜살같이 달려서 그냥 없애주는 그런 클래스를 보여주면 되는 거죠. 로사가 숨어있는데 장난하죠. 장난 아니죠. 장난을 하고 있죠. 장난은 아니지만. 모티스는 이렇게 빵빵 해가지고, 아, 네, 모티스 저 친구 약간 짜증나네요. 모티스 공격력 두 칸 나 버리고 근접해서 데미지 넣다가 파이퍼가 처리해주면 그냥 개꿀인 겁니다. 오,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모티스, 모티스. 오케이, 파이퍼 개꿀. 지금 다이노 죽어요. 오케이, 잠깐만, 이거 아니죠. 이건 아니지. 이건 아니지. 오케이. 스톱. 뭐야, 지금 크로가 점프를 할 것 같은데요. 한번 컷 내주고. 와, 지금 다이노랑 지금 파이퍼 하드 캐리 진짜 많이 있거든요, 여러분. 네, 다이노 진짜 좋았습니다, 마지막에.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네, 다음 편은 제가 보기에는 칼 또는 네, 칼이나 로사가 될 것 같거든요. 네, 어쨌든 여러분들 오늘 영상 재밌게 시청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 다음 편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